잡았다.
어, 누구야?
총 쳐봐, 저.
총?
어.
총을 왜 쏘아? 총 쏘면 안 되지.
총.
응?
널 잡아가겠다.
왜 누군데?
꼬미도.
거미?
꼼.
곰.
사자도.
너 사자야?
어후.
어이구 무서워.
콱. 도망가도 소용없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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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.
잡다.
도망갈 수 없다고?
뭐지? 누구지?
꼬미도.
거미라고?
아니, 사자도.
어,
잡아가겠다, 너.
어, 이거 어디로 잡아? 어디로 잡아가?
이리 따라와.
이리 따라와?
따라오면 알게 돼.
따라오면 알게 된다고?
어. 여기, 널, 여기다. 여기가, 음, 내 감옥이야.
응. 감옥에 넣는 거야?
어.
가면 안 돼, 문 열어!